안녕하세요. 버스 안에서 티칭을 시작하겠습니다. 하이 비기너일 경우 64 카운트 파트 A, 파트 B로 구성되어 있으며, 비기너일 경우 파트 B를 하시면 됩니다. 시작하겠습니다. A, 색산원, v 스텝 v 스텝 카운트, 원 2, 3, 리포 파이브 섹스 세븐 에이 스톰 포드 홀드 스톰 포드 홀드 스위블 포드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카운티 원 2, 3, 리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이 리 사이드, 비하인드, 사이드, 히치, 사이드, 비하인드, 사이드, 히치 카운트 1, 2, 3, 4, 5, 6, 7, 8 섹션 4 백, 터치, 백, 터치, 백, 터치, 백, 터치 카운트 1, 2, 3, 5, 6, 7, 8 풀카운트 1, 2, 3, 4, 5, 6, 7, 8 1, 2, 3, 4, 5, 6, 7, 8 1, 2, 3, 4, 5, 6, 7, 8 B, 6 1, 2, 3, 4, 5, 6, 7, 8 파트 B 섹션 1 보드킥 백 터치 보드킥 백 터치 카운트 원투 쓰리 포 6, 이브식 세븐 에션투 사이드 비하인드 터치 사이드 터치 사이드 비하인드 터치 4분의 1 사이드 터치 카운트 원 2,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 섹션 쓰리 사이드 점프 킥 사이드 점프 킥 사이드. 백토 터치 포드 카운트 n one two n three f o u 섹션 포 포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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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분의 일턴 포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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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분의 일턴 카운트 원, 두, 쓰리, 포, 파이브, 식스, 풀 카운트 1 2 3 4 5 6 7 8 식스, 세븐, 에이. 원, 두, 쓰리, 포, 파이브, 식스, 세븐, 에이. 앤 5, i v e s 감사합니다.